안녕하세요. 제시카 타로입니다. 벌써 10월달 중순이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은 3개월에서 6개월의 미래를 볼 거예요. 10월, 11월, 12월, 10월 달에 보시는 분들은 3개월에서 계산하시면 되고요. 지금 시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3개월에서 6개월의 미래를 보는 타로를 제시할게요. 그래서 제목은 오늘은 인생에서 별빛처럼 빛날 시기는 언제인가? 내 인생에서 별빛처럼 빛날 시기는 몇 개월에 있으시기며 그때 나는 어떤 운이 빛날 시기인가? 개인 운인가? 아니면 금전운인가? 사랑에 대한 운인가? 자, 오늘은 내 인생에서 최고로 반짝반짝 빛날 시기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제가 나를 생각하면서 나를 상상해 주세요. 그리고 카드를 이제 선택해 주시면 돼요. 네, 나를 좋은 상상을 해 주시고요. 자, 주의할 점은 무엇이며 어떻게 빛날 것인가? 일단 오늘은 봅시다. 자, 뭐가 최고로 빛날 것인가? 자, 1번, 2번, 3번. 첫 번째부터 1번, 1번, 2번, 3번. 자, 선택을 하셨나요? 그러면 1번 카드부터 나의 빛날 시기는 무엇일까요? 카메라가 조금 흔들렸어요. 자, 오, 첫 카드부터 마법사의 카드가 나오네요. 마법사. 여기 보시면 마법사. 마법사는 우리가 첫 카드 더 매직. 오, 나는 능력. 나의 인생에 있어서 빛날 시기는 앞으로 2달에서 3달이다. 그리고 여러 사람의 리더를 한다. 그러니까 나의 권력이 돈을 모을 수 있게 만든다. 그러니까 2달, 짧으면 2달, 그 다음에 10월 달이면 12월 달, 내년 1월 달.
빛날 것이며 거기서 나는 여러 사람을 리더를 한다. 그 리더, 권력에 인해서 사회봉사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간호사일, 복지단체, 그리고 사람을 이끄는 심리상담도 되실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그 일을 꾸준히 함으로써 나는 리더를 하게 돼 있다. 2, 3개월 후면 빛날 것이며 주의할 사항은 뭘까요? 이 카드로 한번 뽑아볼까요? 오, 주의할 사항 한 장 더. 그렇네요. 경쟁구도. 거기에 있음으로써 사람에 대한 시기, 구설, 그런 경쟁 구도를 조심해라. 내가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질투를 할 수가 있다. 나의 경쟁 영역이 곧 질투가 된다. 아, 그렇군요. 1번 카드는 그렇게 나옵니다. 자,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뭘까요? 뭔가 좋은 일이 생긴대요. 내 감정을 억눌러라. 내가 일하는 곳에서 감정을 조절해라. 내 균형과 감정을 조절하면 축하와 번영이 생긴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모임의 장소? 그리고 내가 결혼식 모임에서 빛날 일이 생긴다. 빛날 시기는 앞으로 3개월 후 나의 합격운이라든가 시험, 공직, 강공, 서, 공무원 시험, 국가공인 자격증 시험을 치면서 내가 거기 노력한 거에 따라서 3개월 후면 합격이 돼 있어서 내 권력이 권력이나 명예가 상승한다. 아니면 이사 이동도 좋다. 대신에 내가 주의할 점은 뭘까요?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아, 너무 축하 자리에서 너무 열심히 논다면 공부할 때 내 시간이 없겠죠. 그래서 너무 내 시간을 뺏지 않도록 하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 그렇죠. 건강을 주의하라 그러네요. 아픔, 아픔. 3개월 후 내가 아플 수도 있다. 그러니까 10월, 11월, 12월, 1월. 그러니까 겨울 사이, 12월, 1월. 이 사이에서 겨울에 나의 아픔, 그러니까 건강을 조심하세요. 너무 밤늦게 돌아다니시는 걸 주의하세요. 아플 수가 있어요. 예, 그렇군요. 3개월 후에 합격운, 이동수, 간지군이 좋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3번을 뽑으신 분. 자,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네요.
오, 그리고 연애운이 올라갈 수도 있다. 탑이 나왔어요. 변화의 카드죠. 내가 연애운, 사랑, 3개월 후면 나의 매력적인 모습이 올라갈 수 있다. 이성이나 동성애가 나의 매력적 부분이 사랑스러운 나의 매력적, 그리고 뭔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금전은 힘들었다면 점점 나아지실 것이며 과거의 사랑이 돌아올 수도 있고 첫사랑의 설레는 감정이 느껴질 수도 있다. 나의 매력적인 부분, 3개월에서 6개월까지 매력도가 올라간다. 오, 연인이 없으면 연인이 들어오실 수도 있다. 연인은 기인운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내 사랑이 정말 멋진 사랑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주의사항은 뭘까요? 그렇네요. 너무 금전운이 올라갈 때 돈거래나 그런 거는 조금 주의를 하래요. 이게 풍요의 카드거든요. 풍요의 카드면 주의점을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동성이든 이성이든 금전운에 대해선 거래를 하는 걸 하지 마세요. 거래를 한다면 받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또 주의할 사항. 그렇네요. 난 너무 꿈이 많아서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 한 곳에 하세요. 그러니까 한 곳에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곳저곳을 옮기지 마시고 일도 꾸준히 하세요. 3년 이상은 하세요. 그리고 그런 게 있네요. 너무 이 사람 좋다고 만나지 말고 저 사람 좋다고 만나지 말고 정말 진정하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진정하게 만나세요. 그게 주의사항이네요. 나의 최고로 빛날 시기는 3번 카드는 애정운이에요. 솔로시면 연인이 들어오실 거고 지금 사랑하신다면 좀 더 나의 매력적인 모습, 그렇겠죠? 다이어트가 성공된다거나 아니면 나의 화장법이 달라지거나 나의 옷 스타일이 달라지거나 나를 꾸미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오, 애정운이 올라간다. 3번님들 축하드립니다. 자, 3개월에서 6개월의 미래고요. 그 다음 나의 최고로 빛날 시기, 내 인생에서 반짝반짝 빛날 시기는 1번, 2번, 3번 다들 최고로 빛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제시카 타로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늦게 올렸죠? 제가 이곳저곳 10월 달이 되니까 이곳저곳 여행 갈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친구랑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주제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주제를 해야 좀 더 조회수가 늘까? 이런 고민도 해봤고요. 자, 여러분 10월, 11월, 12월 그리고 나의 빛날 시기 참고하시면서요. 또 뭐 10월 달에 보지 않으셔도 가끔 보시면서 내가 1번이 좀 안 맞다 그러면은 3번을 뽑아주시면 되고요. 아, 3번이 좀 안 맞다 하면 2번을 뽑아주시면 돼요. 들어보시다가 아, 내가 여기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이러시면 그 번호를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겨울이 벌써 다가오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시카 타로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시카 타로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오늘도 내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